안녕하십니까? 임플란트를 이용한 하악 무치악 교합 만들기에 대해 강의할 원광대학교 대전치과병원 보철과의 이선기입니다. 진료를 마치시고 많이 피곤하실 텐데 늦은 시간까지 강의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환자를 진료할 때 하악 무치악을 접하게 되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많은 것이 있다. 환자의 얼굴과 파노라마 사진을 번갈아 보며 많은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면 총의치를 하기에 괜찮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까지 하악 총의치를 사용하였고 잇몸이 많이 불편하다고 하십니다. 파노라마를 보니 양쪽 구치부에 치조골이 치밀화되어 있고 구강을 보니 잇몸에 상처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환자들은 구치부 치조골이 하악 신경관까지 흡수가 되어 치조제를 관찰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는 보철을 생각하기보다는 부러지지 않을까에 대한 걱정이 먼저 앞서게 됩니다. 한쪽은 괜찮은데 한쪽이 치조골 흡수가 심해 비대칭의 교합을 가지고 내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럼 어떻게 하악 무치악을 치료해야 할까 고민을 하게 됩니다. 치료를 고민하기 전에 우선 하악 무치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악 무치악은 아래턱에 치아가 전혀 없는 상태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악은 상악과 다르게 혀라는 구조물이 입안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고 구강저 역시 가동 범위가 큰 조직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의치를 제작한다고 하면 말 발굽과 같은 형태로 상악에 비해 지지 영역이 절반도 안 됩니다. 치아가 발치되고 시간이 흘러 치조골이 흡수가 심해지게 되면 이공이 노출되거나 압박을 주어서 하악 의치를 끼는 것만으로도 통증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하악 무치악은 치아가 상실되어 있기 때문에 환자는 신체적인 변화, 교합의 문제, 발음 문제, 그리고 영양 상태가 저하되고 치아 상실감으로 인한 심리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하악 무치악의 원인으로는 질병, 사고, 부상, 유전, 노화, 약물 등으로 인한 치아 손실 등이 있습니다. 애트우드는 발치 후 하악 치조골의 잔존 치조제 변화를 50개월 동안 관찰하여 분류하였습니다. 잔존 치조제는 그림과 같이 폭과 너비가 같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탈레그렌은 치아 상실 후 첫 해의 골 흡수량이 가장 많으며 그 다음 해부터의 안정적인 골 흡수량에 비해 한 10배 정도가 높다고 하였습니다. 무치악 기간을 5년 단위로 구분하여 관찰한 결과 하악의 치조골 흡수율은 무치악의 초기 단계에서 가장 높으며 기간이 길어짐에 따라 흡수가 느려졌습니다. 다만 가용골의 경우 하악 전치부가 상악 전치부의 2배로 평가됩니다. 하악 전치부에서 치아 발치 후 1년간의 치조골 변화 양상 그림입니다. 치조골 형태에 따라 순측 치조정의 골소실이 많이 발생하여 위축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악의 평균적인 수직적 골 흡수량은 발치 후 첫 해 1.2mm 정도이며 이후 연간 약 0.4mm가 흡수됩니다. 구치부가 전치부에 비해 치아 상실 속도가 빠르고 특히 하악의 무치악 구치부는 전방 부위보다 골 흡수 정도가 심합니다. 발치 후 치조골 변화 양상의 경우 상악과 하악의 전치부는 수직 및 수평의 골 흡수 양상이 있습니다. 구치부의 경우 상악은 수직, 수평인 반면에 하악은 수직으로 골 흡수가 일어나게 됩니다. 상악과 하악의 흡수 차이점으로 인해 환자는 하악이 전돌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의치 사용 후 첫 6개월에서는 치조능선 흡수로 인해 하악이 현저한 전상방이 일어나고 2년 동안 치조골 흡수를 관찰한 결과 턱과 하악 입술이 뚜렷하게 돌출되고 상악 입술 위치가 더 바깥쪽으로 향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치조골 흡수가 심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식단을 비교하여 보았더니 치조골 흡수가 심한 사람의 경우 낮은 칼슘 섭취와 칼슘 인의 불균형 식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악 무치악 치조제 흡수의 내적 요인으로는 호르몬의 영향, 저인산 혈증, 칼슘 결핍 등이 있습니다. 하악의 치조골 흡수와 관련된 요소인 칼슘은 뼈의 주요 구성 요소로서 골 밀도를 유지하는 데 필수 요소입니다. 충분한 칼슘 섭취는 치조골을 강화하고 골 흡수를 예방합니다. 인 역시 뼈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과도한 인 섭취는 오히려 체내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치조골의 약화 및 더 빠른 흡수를 초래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칼슘과 인의 균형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 다른 요소 중에 하나인 부갑상선 기능항진과 비타민C 결핍은 하악 치조골의 흡수를 가속화합니다. 여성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40세 이후에는 골밀도가 점차 감소하여 이로 인해 골다공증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골다공증과 관련된 이슈 중 가장 관련이 깊은 것이 bisphosphonate입니다. 이전에는 bronze라고 표현을 했지만 지금은 bisphosphonate 뿐만 아니라 여러 약물들을 통틀어서 MRONJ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MRONJ는 8주 이상의 치유되지 않은 턱뼈의 노출이 있거나 턱뼈 괴사가 진행되고 환자가 약물 치료를 받고 혹은 과거에 받은 이력이 있을 때 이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MRONJ와 관련이 깊은 약물들입니다. 일반적으로 골다공증 환자에서 MRONJ의 발병률은 0.01%에서 0.1% 정도로 낮지만 암 환자에서 고용량으로 투여되는 경우에는 그 발병률이 1%에서 2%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bisphosphonate 복용 기간에 따른 골괴사 발병률을 나타낸 그래프로 1에서 2년 사용 시 골괴사 위험은 비교적 낮지만 4년 이상 사용하면 발병 위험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용 기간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복용 기간이 4년 미만인 경우 임상 위험 요소가 없다면 수술에 대한 큰 제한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나 지혈제를 같이 복용하는 환자의 경우 최소 2개월의 휴약기를 가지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만약 4년 이상의 복용 기간을 가지고 있다면 임상적 위험 요소와 상관없이 최소한 2개월의 복용 중단을 고려하고 치유가 완료될 때까지 bisphosphonate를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 예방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염증이 악골 부위에 8주 이상 해결되진 않은 상태로 이미 MRONJ가 발생했을 때에는 다음의 단계에 따라 약물 및 항생제들을 사용하여 염증 및 통증을 조절해줘야 하며 필요시 외과적인 절제술이 필요합니다. 이제 임플란트 식립을 위한 하악의 해부학적 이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악은 혀를 둘러싼 U자 형태의 치조제가 있으며 주변으로 협붕 등의 지지조직과 소대 등의 가동 조직, 그리고 설측의 구강저, 설골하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치악은 잔존 치아가 상실된 상태로 기존의 치아를 기준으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것이 아니라 대합치 혹은 하악의 해부학적 구조물을 참고점으로 식립 위치를 결정해야 합니다.
임플란트 식립 후 인공치아의 위치를 결정하는데 하악 근육을 참고해 볼 수 있습니다. 협근은 구치부의 위치와 치은의 형태를 결정을 하고 여러 근육으로 구성된 구각결절은 소구치의 위치와 치은 형태를 참고할 수 있으며 구륜근과 이근은 전치부의 위치와 형태를 결정합니다. 하악의 설근은 움직임이 크고 힘이 강하며 설측 치아의 위치와 형태를 결정하게 됩니다. 자연치아는 혀와 볼, 입술의 압력이 평형을 이루는 위치에 놓이게 되는데 이 부위를 중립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악 보철물의 인공치아 역시 구강 내 주위 근육 조직들과 힘의 균형을 이루는 영역 내 배치를 하여야 안정적으로 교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연 치열과 다르게 하악의 무치악은 치아가 상실된 상태로 점점 치조골 흡수가 심하게 일어나게 되며 상악은 좁아지고 하악은 넓어지게 되어 결국 오른쪽 그림처럼 하악이 전돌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악 무치악을 치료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여 볼 수 있습니다. 이 중 임플란트를 이용한 고정성 보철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고정성 보철물의 장점은 자연 치아와 유사성, 장기적인 안정성, 심미적인 만족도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비용과 시술기간, 의과적 제한으로 인해 임플란트가 어렵고 실패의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악의 잔존 치아가 한두 개라도 있다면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데 위치를 참조할 수 있고 보철의 형태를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치아가 한 개도 없는 무치악의 경우 임플란트의 식립 위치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진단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이 진단 과정에서 치조골의 질과 양을 평가하고 환자의 구강 상황을 파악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만약 이러한 과정이 없다면 보철물을 제작하는 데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디비전은 뼈의 높이와 폭에 대한 수치적 기준을 바탕으로 임플란트의 식립 가능 여부와 최적의 식립 위치를 분류하는 방법입니다. 이 분류는 정확한 수치 기준을 통해 임플란트 식립이 가능한지 그리고 골이식이나 다른 수술이 필요한지를 세부적으로 결정합니다. 미시는 고정성 보철물 제작을 위해 하악 무치악을 전방부와 후방부로 분류하였습니다. 이공이 거의 제1소구치에 존재하므로 전방부는 대개 양측 제1소구치 사이입니다. 이를 토대로 뼈의 재흡수 정도와 관련된 형태학적 평가가 가능합니다. 타입별 분류를 통해 골흡수 정도에 따른 임플란트 식립의 난이도와 수술 계획에 대한 가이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타입 1은 충분한 뼈의 높이와 폭을 갖고 있으며 임플란트 식립에 매우 적합한 형태입니다.
이 타입 1은 수직적, 수평적 골량이 충분한 상태입니다. 임플란트 식립 시 추가적인 골 이식이 필요하지 않으며 주로 골질이 D1 또는 D2 수준으로 골밀도가 높아 초기 고정 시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타입 2는 한쪽 또는 양측 후방 구역에서 골의 양이 제한적인 상태입니다. 보통 전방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며 필요한 경우 후방에는 골이식이나 다른 보조적인 절차를 통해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습니다. 타입 3는 전방과 후방 구역에서 골의 양이 상당한 차이가 있으며 일반적으로 더 복잡한 임플란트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 경우에는 보통 전방에 임플란트를 심고 후방에는 골이식이나 복잡한 과정을 통해 임플란트를 심게 됩니다. 가끔은 후방에 임플란트를 심지 않고 전방 임플란트만으로도 보철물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보철물의 경우 의치와 비교하여 교합력이 약 300% 증가합니다. 교합 시 800마이크로미터 정도의 좌우 힘이 가해지고 이러한 힘은 하악골의 구치부에 집중이 되고 하악체가 좌우로 약간의 굴곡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주로 이 변화가 발생하는 가장 흔한 위치는 제1, 2 소구치 사이입니다. 따라서 양측으로 소구치 원심에 위치한 치아를 연결할 때는 하악의 역학을 고려해야 합니다. 하악의 굴곡은 전악 보철에서 구치부 임플란트의 상실을 일으킬 수 있고 Division D 같은 골의 크기가 감소할수록 더 굴곡되어 스트레스가 커지게 됩니다. 전악 수복에서 서로 연결된 구치부의 단단한 임플란트는 개구시 또는 이상 기능 시 상당한 협설 방향의 힘을 받습니다. 하악골이 교합 시 1500마이크로미터 정도의 힘이 상부로 가해지며 이 힘은 하악체의 구치부에서 하방으로 전달됩니다. 이 과정에서 하악골은 파란색 화살표로 표시된 것처럼 휘어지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하악체의 굴곡은 특히 구치부 임플란트 수복 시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임플란트가 서로 연결된 경우 굴곡이나 교합력으로 인해 임플란트에 강한 협설 방향 힘이 가해져 임플란트 안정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교합력에 따른 하악체의 굴곡과 비틀림을 이해하고 설계에 반영하는 것은 임플란트 수복의 성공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하악의 임플란트 수술 시 하치조 신경관은 임플란트의 위치와 깊이에 대해 필수적인 고려 사항입니다. 하악골과 하치조 신경관을 고려했다면 임플란트 수술을 통한 고정성 보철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악 치아 14개를 모두 임플란트를 심고 보철물을 제작하는 것은 경제적, 수술적인 제한이 따르게 됩니다. 그러면 어디에 임플란트를 심고 보철물을 제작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P spread는 임플란트 식립 시 전방 임플란트의 중앙과 후방 임플란트의 원심면 간의 거리를 의미합니다. AP spread 양에 따라 보철물의 후방 연장량을 결정할 수 있고 안정성 및 하중 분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P spread가 넓으면 교합 시 가해지는 힘을 효율적으로 분산할 수 있습니다. 후방 연장 길이는 AP spread 길이의 2.5배를 넘어서는 안 됩니다. 후방 연장이 과도하게 길면 과도한 하중이 임플란트에 가해져 임플란트나 혹은 보철물이 파절되고 치조골 흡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악 무치악 임플란트 고정성 보철의 첫 번째 옵션은 204 전치부에 임플란트 5개를 식립하고 하나의 보철물을 제작하여 후방으로 연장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치조골 흡수가 가장 적은 하악 전치부를 이용할 수 있고 스트레스 요인이 낮다면 cantilever는 AP spread의 2배를 초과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 옵션은 전치부 치조골이 충분하고 치간 높이가 15mm 이하이며 악궁이 tapered하거나 ovoid한 경우에 추천되는 옵션입니다. 두 번째 옵션은 원심에 임플란트를 식립함으로써 cantilever의 길이를 줄이는 것입니다. cantilever의 길이가 줄어들면 임플란트에 가해지는 하중이 감소되므로 교합력 분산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치료 옵션의 선결 조건은 이공 위쪽 골의 충분한 폭과 높이입니다. 이 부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골의 양은 보통 하악 하연에서 약 12mm 상방에 위치한 이공으로 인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공의 위치로 인해 임플란트 길이를 줄여야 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추천되는 최소 임플란트 길이는 9mm이며 길이가 짧은 경우 이를 보상하기 위해 더 큰 직경과 강화된 표면 디자인의 임플란트 사용이 권장됩니다. 하악이 이공 뒤쪽에서 굴곡되기 때문에 이공의 위쪽인 제1소구치 부위에 추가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 임플란트의 표면적을 증가시킬 수 있고 환자의 교합력이 보통보다 더 큰 경우에 권장됩니다. 가장 원심에 위치한 임플란트는 캔틸레버 하중이 가해질 때 가장 큰 하중을 받는 위치이므로 일종 지렛대 힘을 줄이는 것이 목표입니다. 치료 옵션 세 번째는 임플란트의 개수가 옵션 1 또는 2와 같지만 편측 최후방 임플란트의 원심면이 제1대구치의 원심면과 상응하기 때문에 AP spread는 1.5에서 2배 정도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양측성 cantilever보다는 한쪽에 cantilever만 존재하는 옵션입니다.
오직 한쪽에만 cantilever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방법은 양측성 cantilever를 가진 치료 옵션 2보다 우선시됩니다. 하지만 이 옵션은 적어도 하악 구치부 한쪽에 충분한 골을 필요로 합니다. 추가적인 임플란트는 제2소구치 부위와 정중선에 식립할 수 있으며 이 치료 옵션은 단일 cantilever를 사용하기 때문에 힘의 분산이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기능 중에는 하악의 움직임이 발생하지만 대구치 임플란트 반대쪽에 연결된 임플란트가 없기 때문에 하악의 움직임이 추가적인 문제를 유발하지 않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양측 cantilever를 사용하는 옵션 1이나 2보다 임플란트 보철물의 안정성과 생체 역학적 효율성이 우수합니다. 네 번째 옵션은 힘 요소들이 크고 골밀도가 좋지 않을 때 선택됩니다. 이 치료 옵션의 주된 장점은 cantilever가 없다는 것입니다. cantilever가 제거되어 보철물의 탈착 위험과 교합 과부하가 줄어듭니다. 보철물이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어 한쪽 부분에 문제가 발생해도 해당 부분만 쉽게 제거하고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2소구치나 중절치 부위에 보조 임플란트를 식립할 수 있고 cantilever가 없기 때문에 보철물을 장착하기 위해 보다 약한 시멘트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철물의 수리가 필요하면 수리가 필요한 부분만 제거하면 되므로 약한 시멘트로 더 쉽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옵션의 경우 보철물의 측방압이 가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측방 운동 시 교합되지 않고 구치부 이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또는 두 개의 부분이 아닌 세 개의 독립적인 보철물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각 보철물이 독립된 부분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만약 하나가 파절되거나 탈락하더라도 다른 부분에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이 옵션은 하악의 움직임이 커질 것으로 예상되거나 하악의 크기가 감소하는 경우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독립적인 보철물이 하악의 굴곡과 비틀림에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임플란트는 정중선에 식립될 수 있습니다. 이 치료 옵션의 단점은 많은 수의 임플란트가 필요하며 골량이 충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합치가 고정성 보철물처럼 교합력이 매우 큰 경우에 권장되며 후방 하악골의 골의 높이가 낮고 폭이 제한된 division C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후방 하악골의 볼 부피가 감소하면 하악골의 굴곡과 비틀림이 증가되어 3개의 독립적인 보철물이 적합합니다. 결론적으로 치료 옵션 다섯 번째는 특히 하악의 뼈 부피 감소 및 큰 힘이 작용하는 경우에 독립적인 보철물 설계로 하악의 유연성과 비틀림에 더 잘 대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악궁에 따라 같은 임플란트의 개수이더라도 후방 캔틸레버의 길이의 차이가 있습니다. V자형 악궁은 표준형에 비해 가장 안정적인 지지를 제공하며 20mm까지 연장이 가능한 캔틸레버 보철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U자형의 악궁은 AP spread가 짧아 캔틸레버 길이가 제한됩니다. 따라서 환자의 악궁 형태를 분석하는 것도 보철 치료 계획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임플란트를 이용한 하악 무치악 교합 만들기를 위해 무치악의 특징, 해부학적 이해, 무치악 치조골 분류, 하악의 굴곡과 비틀림에 대해 알아보고 임플란트 고정성 보철 치료 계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임상적으로 두 개의 임플란트를 사용한 overdenture가 기존의 완전 의치보다 더 나은 선택이지만 의치의 한계를 극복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후방 하악골은 전방 하악골보다 4배 빠르게 흡수되고 전방 임플란트 지지 overdenture는 교합력이 증가하고 후방의 골 손실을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생의 전략을 고려한 치료 계획이 필요하며 골 상태와 힘 요인이 적절한 고정성 보철물은 환자와 의사 모두에게 장기적으로 이익입니다. 늦은 밤 신청해 주시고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